아나테이너 그리고 연예인 유튜버 이관왕입니다. 장성규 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장성규 씨 나와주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정면, 네, 중앙에 서주시고 정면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네, 이번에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왼쪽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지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2020년을 이끌어갈 기대되는 아나테이너이자 연예인 유튜버 이관왕을 찾아주셨습니다.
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개무량하고요.
네.
제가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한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너무 감사한 순간들이 한꺼번에 찾아와서 어쩔 줄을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네.
내년에 더 좋은 방송인으로 성장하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늘 노력하는 방송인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또 많은 광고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광고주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여튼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아, 먼저 엄마 아빠 갑자기? 네. 광고주. 아, 엄마.
광고주분들이 저한테는 엄마하고 아빠인 거죠. 네, 저를 먹여 살리시니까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모델로서 좀 매출을 어떤 급상승시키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내년에도 예쁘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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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매력 발산 시간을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네네네.
장성규 씨 제가 모니터링을 많이 했거든요.
네.
눈웃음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우리 진정성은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눈웃음을 통해서 광고주분들께 한번 매력 발산할 수 있는 시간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사진 다 보고 연락 주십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아, 장성규 씨 눈웃음 아기 같은 눈입니다. 네. 왼쪽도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아우, 귀여워. 네, 너무 멋져요. <laughs> 네, 매력 발산 정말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